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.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. 이태를 지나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. 바울은 벨릭스의 성격과 행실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의, 절제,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강론했습니다. 그런데 벨릭스는 바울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. 바울이 자신의 석방을 위해 뇌물을 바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더 자주 바울과 이야기했습니다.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를 그 몇 푼 되지 않는 돈을 얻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날려버린 것입니다. 탐심은 우상숭배입니다. 복음의 기회를 돈에 대한 애착으로 날려버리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행동입니다. 그런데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정말 돈보다 복음과 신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? 돈을 잘 벌지 못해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고 있습니까? 돈을 버는 일과 교회 일이 겹칠 때에 두말하지 않고 교회 일을 택하고 있습니까? 기억하십시오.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때 우리는 진정한 평강과 안식 그리고 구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